어우. 아, 여자친구, 네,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 먼저, 어택 아이고, 다시, 다시. 자, 민성재 친구. 자, 잡았어요. 자, 민성재 친구. 자, 어이구, 골대 들어갔다 나왔어요. 자, 여자친구. 이름 아주 상승세를 타고 있는 연우.
잘 잡아, 연우야. 잡아.
잡았습니다. 아, 안정된 자세. 아, 네, 좀 약했습니다. 자, 이번엔 성재 친구 잡았습니다. 자, 흔들리는데, 민성재 친구 잘했어요, 잘했어.
자, 연우야. 3번으로 바꿔야지.
네. 아, 성재 친구, 어머니 뭐 하세요? 빨리 오세요. 네. 지금 성재 혼자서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알려주셔야죠. 빨리, 빨리 오세요. 응원해주셔야죠, 지금. 아, 지금 민성재 친구.
자, 강하게.
자,
자, 빨리 잡아. 그렇지.
잡았습니다. 아, 여자친구.
자, 좀 더 강하게.
자, 기다리고 있네요. 자, 과연, 온자으로 아, 나갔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3대0으로 여자친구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트위저 공격이야. 트위저 공격 그대로 가야지.
자, 성재 친구. 네, 지금 3대0으로 지고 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강하게.
자, 지금 이번에 민성재 친구 공격입니다. 자, 아, 바로 뒤로 가보자마자 공격.
차분하게.
자, 여자친구 3대0에서, 아, 공격만 성공하면 경기는 끝이 나죠.
차분하게.
아, 살아남았습니다.
잘했어, 연우야.
자, 이번에 성재 친구. 자, 민성재 친구. 자, 아, 지금 3대 0의 스코어에서, 아, 측면 공격을 노리고 있는, 아, 네, 측면 공격 실패했습니다.
자,
자, 이번에 여자친구 공격.
그렇지. 끝났어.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자기.